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위로가 필요 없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겉으로는 아무리 강해 보여도 속으로는 어, 기대고 싶은 순간이 누구에게나 있잖아요.
오늘도 환대하는 라디오, 등대 라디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주제가 바로 위로입니다. 제가 특히 흥미로웠던 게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강인한 믿음의 사람조차 위로가 정말 필요했다는 이야기였어요.
네, 맞습니다. 흔히 신앙의 뭐랄까 거인으로 불리는 사도 바울이라는 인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 저도 들어본 것 같아요.
이분이 그 어떤 환난이나 박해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선포할 만큼 정말 강한 믿음을 가진 리더였거든요.
와, 거의 영적인 슈퍼히어로 같은 느낌인데요. 근데 그런 사람에게도 위로가 필요했다고요. 좀 의외네요.
그분도 인생의 어느 지점에서는요, 극심한 고난 때문에 살 소망까지 끊어질 만큼 절망했다고 솔직하게 기록해요.
그 정도였군요.
네, 완전히 무너져 내린 거죠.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디도라는 동역자를 보내주셨고 그를 통해 위로를 받았다고 고백합니다.
아, 사람을 통해서요?
네,
그러니까 가장 강해 보이는 사람조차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을 통해 위로받았다고 말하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 말씀은 위로가 필요한 건 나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음, 인간이라면 누구나 갖는 자연스러운 필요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우리가 주고받는 그 위로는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그 근원이 궁금해지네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불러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요?
네, 위로가 그분의 핵심적인 성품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분의 자녀인 우리 안에도 일종의 위로의 디엔에이가 심겨 있다고 말합니다.
위로의 디엔에이라니 표현이 되게 재미있는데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위로는 나 혼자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흘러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아,
일방통행이 아니라 순환하는 강물 같은 거예요. 바울이 디도를 통해 위로를 받고 회복한 뒤에 나중에는 두기고라는 다른 사람을 보내서 또 다른 이들을 위로하게 했거든요.
아, 받은 위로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일종의 위로의 통로가 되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바로 그거죠.
그럼 우리 삶 속에서 그 위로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전달될까요?
말씀은 크게 두 가지 통로를 보여줍니다.
네.
첫 번째는 방금 이야기 나눈 것처럼 바로 사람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곁에 있는 가족, 친구, 동료를 통해 직접적으로 일하시죠.
아, 역시 관계가 중요하군요.
그럼요. 우리에게 주어진 관계들은 서로를 위로하라는 귀한 사명이 담긴 선물인 셈입니다.
음, 그리고 다른 하나는 무엇인가요?
두 번째 통로는 말씀 그 자체입니다.
말씀이요?
네, 성경에 이런 고백이 있어요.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때로는 사람의 말이 가닿지 않는 깊은 곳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스며들어서 목마른 영혼에 냉수처럼 힘과 위로를 주기도 하거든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우리 모두는 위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네, 맞아요.
둘째, 그 위로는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우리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는 선물이고요.
음, 위로의 순환. 어쩌면 지금 제 주변에 누군가가 저의 작은 위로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럴 수 있죠.
또 반대로 저 역시 누군가의 위로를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등대라디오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